한강에서 장어요?
지난 주말 비개인 한강을 찾았습니다. 저는 지금 한강 선유도공원 선유교 위에 나와 있습니다. 이 주말 맞아서 많은 시민들이 나들이를 나오셨는데요. 이 나들이객 못지않게 <laughs> 정말 많은 장어 낚시꾼들이 이 한강에 있습니다. 저기 한번 보십시오. 저기. 한강에서 장어가 잡힌다? 실제로 이 많은 낚시꾼들 모두가 장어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요즘 같은 장마철엔 불어난 물만큼 장어의 수도 늘어나 낚시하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합니다. 장어요?
네.
어디 한강에서요?
네.
좀 많이 잡아보셨어요?
몇, 몇, 몇 마리 잡았지?
잡으셨어요?
네.
어떠세요? 딱 잡을 때 느낌이?
아, 기분 땡이지.
이 낚시꾼이 어제 하루 동안 잡은 장어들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떻게 해야 이렇게 낚을 수 있는지 비결을 물어봤습니다.
얘들이 야행성이잖아요.
열한 시, 열두 시 좀 하더라고요.
한강 강태공들의 조언에 따라 해가 지고 밤이 깊어지길 기다린 지 몇 시간.
왔어, 왔어, 지금. 장어 왔어.
장어가 왔어요.
오, 장어!
아, 이렇게 늦은 시간에 잡는 거군요.
어우, 야, 가만히 있어.
어우, 커요. 우와, 크네요.
긴 기다림 끝에 포착한 한강의 장어입니다.
이야.
물 밖에서도 아랑곳 않는 힘찬 몸짓과 어둠 속에도 빛나는 저 윤기를 좀 보십시오.
예.
요즘 보기 힘든 자연산 민물장어를 한강에서 낚은 기분은 어떨까요?
약간 로또 맞은 느낌.
진짜 자연산이네요, 이건.
값비싼 장어가 한강에서 잡히는 게 믿기지 않으신다고요? 확인 들어갑니다. 주둥이가 뾰족하고 아가미 쪽이 도톰하면서 배가 노르스름한 자연산 장어의 특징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다르네요.
어휴.
멀리 교외로 나갈 필요 없이 아름다운 서울의 야경과 함께 즐기는 장어 낚시. 도심 한복판에서 자연산 장어를 만날 수 있는 이유가 궁금해졌습니다.
인천 바다하고 이게 연결되기 때문에 바닷물 들어오면서 치어들도 다 들어와서 여기서 산란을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라면 또다시 바닷가로 나가요.
네.
산란을 할 때 되면.
이야! 오!
또 잡았어요.
잡으셨어요? 직접?
잠깐만. 어머나! 밤이 깊어지자 한강 여기저기서 월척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우와.
하룻밤 사이에도 꽤 많이 잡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네요.
그리고 이 장어 낚시는 손맛만 좋은 게 아니라고 합니다.
많이 잡으면 이제 모아서 약을 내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집에서 낱마리로 거먹습니다.
이 낚시 시작하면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양식장어집은?
돈 아깝습니다.
다음 날 여전히 장어 낚시꾼들로 가득한 한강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남성을 주목해 주십시오. 그가 도착하자 낚시에만 집중하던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듭니다. 그리고 남자에게 뭔가를 건네봤는데요. 보이십니까? 바로 만 원짜리 뭉치입니다.
이제 여기 낚시꾼이 쭉 있으니까 혹시 잡은 거 있으면 파시라고.
네. 아.
실제로 하루 동안 잡은 수많은 장어들이 거래되고 있었는데요.
예.
한강에서 장어가 많이 잡히다 보니 낚시꾼에게 장어를 사서 소매가로 되파는 전문 업자까지 등장한 것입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사간 한강의 장어들은 어마어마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가격은 어떻게 해요?
가격은 한 삼십만 원 받아야 돼요. 키로당 삼십만 원인데 이제 뭐 이제 일 킬로그램 넘는 단위는 또 가격이 또 틀려지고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네네. 이런 보통 크기의 장어들은 킬로그램당 수십만 원을 호가하는데요. 잠시 뒤에 입이 떡 벌어지는 이야기를 또 들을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비싼데요.
한, 뭐, 한 오백 되는 것 같다 막 뭐 이백만 얘기.
이백만 원이요?
일 킬로그램이 넘는 이 큰 장어 한 마리가 무려 이백만 원.
우와.
크기가 클수록 몸에 좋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식집, 뭐 최고급 일식집에 나가거나 그런 얘기가 소화를 못 시켜요. 밥이 안 나오죠.
자연산이다 보니까.
이렇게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한강 장어는 온라인을 통한 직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수백만 원까지 호가하는 장어, 과연 누가 찾는 것일까요? 운동선수 어머니들.
씨가 십 킬로그램 가져가잖아요.
그리고 한강까지 찾아와 직접 장어를 구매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그럼 장어 구하셔서 어떻게 직접 드시나요?
네, 내가 먹습니다.
아, 직접 드세요?
네, 네. 힘이 없으면 저 장어를 드시면 피로가 많이 회복이 됩니다.
한강에서 나온 장어잖아요.
네.
그 드실 때 뭐 약간 좀 불편하거나 좀 꺼림칙한 건
없으셨어요? 아, 저 수돗물에다 예나면 한 여섯 시간 이 정도 예나면 그 한강에 먹었던 그걸 다 토해내걸랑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걸
또 이렇게 노하우가 있네요.
고아서 드시는 거예요?
예, 구워서 먹고.
비싼 값에 팔리다 보니 장어 낚시를 취미가 아닌 돈벌이 수단으로 삼는 사람들까지 생겨났는데요.
장어 잡은 거 있어요? 아직, 아직은 못 잡았어요? 장어, 여기 장어.
사업 정도 하는 사람들이 보이잖아.
뭐 텐트 치고 하시는 분들.
그러게요.
큰 돈을 낚아버려 밤낮 없이 장어만을 기다리는 사람들. 한강에서는 해서는 안 될 불법 취식까지 이루어집니다.
한강 지킴이 아니에요.
한강 지킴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다섯.
손맛에 빠진 걸까요? 돈맛에 빠진 걸까요? 여름볕에 살갗이 벗겨지는 것도 모른 채 장어 낚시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또 흐르고 이렇게 한강에서 잡히는 자연산 민물장어가 고가에 거래되다 보니까 이 낚시가 금지돼 있는 구역에서도 낚시를 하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부터 천이백오십 미터가 낚시 금지 구역이거든요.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전거를 타고 직접 확인을 해봤습니다.
예.
금지구역이죠?
아, 여기는 무인 낚시입니다. 무인 낚시. 사람이 없어요. 보행로를 가로질러 낚싯대를 설치해둔 모습입니다. 줄에 걸려 넘어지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생태계를 파괴하는 떡밥 사용과 한강의 보호종인 은어포획도 법으로 제한되고 있으나 암암리에 행해지고 있는 상황.
예.
이런 불법 행위들이 날이 밝아도 버젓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이처럼 제한된 구역에서 몰래 낚시를 한다거나 일 인당 네 개 이상의 낚싯대를 이용하는 행위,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냈다고 뭐 한강 세대냐 어쩌면은 작업을 하셨어요? 작업을 그냥 쭉 해버리거든요. 경찰서에 끌고 가고. 아, 그래요?
경찰서에요?
아, 그러면요.
주기적으로 단속을 하시는데 그게 좀 아무래도 한강에 규모가 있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예.
과태료는 얼마 정도 하는지?
최대 백만 원까지고요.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백만 원.
도심 속에서 즐기는 자연산 장어 낚시, 무엇보다 한강이 건강해야 누릴 수 있겠죠. 개인의 욕심으로 생태계를 파괴해선 안 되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